반갑습니다 여러분, 원투84%입니다. 자, 오늘은 영도에서 가장 유명한 부산의 국민포인트 해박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해박으로 나왔고요. 오늘 대상 어종은 그동안 저를 너무 괴롭혔던 장어를 그냥 아예 한번 잡아보도록 나왔습니다. 해박 같은 경우는 사실 여름때가 지나가고 나면은 그 뒤로부터는 사실 조과가 좀 많이 죽는 포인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장어다 보니 오늘 목표가 장어다 보니 한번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비 윈드라이즈 X30-430 쌍포고요. 릴은 다이와 토너먼트 S, 그리고 다이와 크로스캐스트 스포드 이렇게 두 대로 운영을 합니다. 오늘 바늘은 세이코 16호 바늘로 두 개를 운영을 해가지고, 그래서 좀 작은 장어라도 오늘은 좀 마리수 해서 잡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한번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 살살 건들긴 건드는데 친구들 먹질 않네. 신마리 한번 줄게요. 아, 추워. 이번 때는 물려있을 수도 있겠어요. 일단 요거는 채비 한번 회수하고 채비를 딴 걸로 한번 바꿔볼게요. 아, 물려있네. 왔어, 왔어. 응? 아닌데.
왔죠? 애장어. 자그마한 친구가 나왔어요. 자그마한. 와, 이거 거의 뭐 지렁이 불려놓은 수준이네. 이 친구는 방생할게요. 뭐 크기는 작지만 일단은 원했던 대상어 한 종 나왔고요. 아, 대상어로 말하기도 창피하네 이거는. 그렇게 큰 입질 왔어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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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와, 와, 이거 입질 컸는데. 물려있어, 물려있어. 오케이, 물려있어. 왔어, 왔어. 근데 와, 사이즈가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은데. 뭡니까? 성대인가요? 자, 성대 친구네요. 성대. 자, 그래, 이렇게 입질을 줄 친구는 성대밖에 없어. 성대가 또 입질은 또 재밌어요. 기가 막히죠. 여기까지 예쁘게 펴서, 자, 형님 보여주자. 성대. 성대 나왔습니다. 성대. 뿍뿍이 우리 뿍뿍뿍뿍. 성대 친구 방생하겠습니다. 잘 가라. 갑니다. 캐스팅. 실패했습니다. 실패했어요. 오늘은 하도 요즘 밤낚시에 장어가 또 괴롭혀가지고 아예 맘먹고 장어를 잡으러 나왔는데 맘먹고 나오니까 또 안 나옵니다. 원투는 사실 뭐 발판이 편하고 밑걸림이 없어서 참 하기는 편한 포인트는 맞으나 어종이 없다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지금 해박 나와서 대략 한 5시간 정도 낚시를 했는데, 장어 조그만한 거 거의 뭐 지렁이 물에 불린 수준의 장어 한 마리와 그리고 성대 한 마리 이렇게 이수를 했거든요. 이렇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하고 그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